자, 이제, 이제, 이제 진짜 중요한 게 나와요. 유대인들은 계속 안식일을 지켜왔잖아요. 그러니까 비씨 천사백사십, 천오백 년부터 천오백 년 동안 예수님이, 예수님이 탄생하실 때까지 일주일에 하루를 쉬는 날이 있었던 민족은 유대인밖에 없었어요. 근데 유대인이 얼마나 끈질기든지 가는 곳마다 자기 자식은 유대인 만들어요. 그래서 이 유럽의 모든 도시들에 회당이 다 있는 거예요. 어디 도시들 가래. 왜? 유대인들이 가면 회당을 짓고 거기에서 안식일을 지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렇게 지키는데, 그래서 세상 사람이 다 볼 때 이 세상에서 일주일에 하루를 쉬는 종족이 하나 있다 그 말이에요. 왜? 유대인들이 있다 그 말이에요. 유대인들이 있어요. 그런데 이 유대인들이 나중에 예수님께서 오셔서 진짜 모든 율법을 다 완성하시고 이제 율법 가운데 도덕법을 제외한, 십계명을 제외한 나머지 법은 다 철폐하셨잖아요. 의식법들은 제사법, 뭐 절기법, 안식일법 다 철폐하셨잖아요. 철폐하시고 이제 나를 경배하도록, 내가 하나님이고 내가 여호와니까 나를 경배하라 라고 했지만, 예수님을 피조물로 생각하고 사람으로 생각하고 하나님으로 생각하지 않는 유대인들은 예수님이 계속 멸시했어요. 그래서 사십 년 뒤에 디도 장군을 보내서 예루살렘 멸망을 시켜버립니다. 그래서 완전히 예루살렘 파괴하고 백이십만 명이 죽었고 십만 명이 로마로 종으로 팔려갑니다. 나라가 없어졌어요. 나라가. 나라가 없어졌는데 그때 기독교인들이 이 예루살렘 성이 이 로마 군대에 쌓이게 되면 빨리 도망치라 했거든요. 그래서 도망을 칩니다. 그래서 이 나온 사람들이 우리는 유대인과 같지 않다라는 것 때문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구출하신 그 예수님이 중요하니까 예수님이 부활하심을 통하여 이 모든 일을 다 완성했음을 우리에게 보여준 표적이니까 우리는 일요일 날 예배를 드립시다 하고 예배를 드리기 시작한 거예요. 그러나 어떤 그런 부류, 어떤 부류는 나는 안식일을 계속 지키겠습니다. 음, 그렇게 하시라고 그러고, 이방인들은 그런 법이 필요 없잖아요. 유대인들 중에는 그래서 안식일을 지키기도 하고 주일을 지키는 사람도 있었어요. 그런데 이방인들은 처음부터 안식일을 지킬 필요가 없었어요. 예수를 믿을 때는. 그래서 이방인들이 예수 믿을 때는 그냥 주일날 모이는데, 이방인들은 일요일날 쉬어요, 안 쉬어요? 토요일날 쉬어요, 안 쉬어요? 안 쉬어. 그러니까 일요일날 아침, 아니, 새벽과 그 다음에 저녁에 두 시간에 모여서 예배를 드렸습니다. 직장 나가야 되니까. 한 번도 안 쉬니까. 아시겠죠? 그런데 안식교는 뭐라고 하냐면은요, 콘스탄틴 대제가 비씨 삼백이십일 년 삼월 칠일 날 일요일 날을 공휴일로 선포했거든요. 그러니까 그날, 그날부로 안식일을 주일로 바꿔가지고 사단 마귀 짓을 했다. 짐승의 표를 만들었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나 그러지 않아요. 제가 그래서 어젯밤에 다 찾아봤어요. 또 다시 확인을 해봤는데 이 초대교회 성도들은 처음부터 주일을 지키기도 하고 안식일을 지킨 사람도 있었어요. 그러나 점차적으로 안식일을 지킨 것은 없어지고 주일을 지키는 것으로 점차 굳어져 가다가 일요일 날이 공휴일이 되니까 그날 예배 드리기 좋으니까 이제 예배 드리는 것으로 고차가 된 겁니다. 비, 에, 예수님이 돌아가시고 예수님의 제자인 사도 요한의 제자격이었던 안디옥 교회 감독 이그나티우스라는 사람이 비씨 백칠 년 사도 요한이 죽은 지 십 년 뒤에 편지를 써보냈어요. 에베소에게 보내는 편지. 만약 이것이 성경이 됐다면 에베소서가 됐겠죠. 서머나 교회에게 보낸 편지, 이런 편지가 일곱 개 편지가 남아있어요. 근데 일곱 가지 편지 가운데 이 그 중에 하나의 편지가 있어요. 그 편지가 뭐냐? 어, 마그네시아인들에게 보내는 편지가 있어요. 제삼 장에 이렇게 나와 있어요. 이상한 교리에 속지 마십시오. 유익하지 않는 낡은 우화에도 속지 마십시오. 우리가 유대인들의 율법에 따라 계속해서 산다면 그것은 우리가 은총을 받지 않았다고 고백하는 것입니다. 가장 거룩한 예언자들마저도 예수 그리스도에 따라서 살았기 때문입니다. 율법에서 자란 사람이 새로운 희망을 받아들이겠다면 그는 안식일을 버리고 주일을 지켜야 합니다. 주일에는 그가 죽음으로부터 우리에게 생명을 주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사도 요한이 죽은 뒤, 사도 요한은 요한기 일 장에 우리가 주의 날에 환상을 보거든요. 주일에 환상을 봅니다. 주님의 날이라는 말이 그전에 없었어요. 주님이 부활하신 날을 주의 날로 지켰는데 이 백칠 년에 쓰였던 편지에 의하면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더 이상 안식일을 지키지 말고 뭘 지켜야 된다? 주일을 지켜야 된다고 얘기를 했다. 주일이 중요한 건 아니에요. 예수님이 부활하신 그것이 중요하다 그 말이에요. 자, 마지막입니다. 로마서 십사 장을 보겠습니다. 이제 이거 읽고 마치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제가 빨리 나가려고 그랬는데 오늘 시간이 이렇게 돼버렸네요. 로마서 십사 장. 로마서 십사 장 오 절로 육 절 읽겠습니다. 로마서 십사 장 오 절 육 절 읽겠습니다. 시작. 남의 아니 어떤 사람은 이날을 저날보다 낫게 여기고 어떤 사람은 모든 날을 같게 여기나니 각각 자기 마음으로 확정할지니라. 날을 중히 여기는 자도 주를 위하여 중히 여기고 먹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으니 이는 하나님께 감사하며 먹지 않는 자도 주를 위하여 먹지 아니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느니라. 우리는 주를 위하여 모든 것을 행합니다. 그래서 주님이 부활하신 날, 우리에게 안식을, 참다른 안식일을 주는 날을 우리는 기억하긴 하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사도 바울이 에, 그 골로새 이 장 십육, 십칠 절에 누구든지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일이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인의 그림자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가 중요하기 때문에 그분이 부활하신 날 초대교회는 예배드리기 시작했다. 왜? 유대인들이 자꾸 이 잘못된 길로 가니까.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우리는 그렇게 지킨 사람도 있었고, 나중에 일요일이 쉬는 날이 되니까 편안히 예배 드릴 수 있잖아요. 그래서 그날 예배 드려서 오늘날 우리가 일요일 날 예배를 드리는 것이지, 안식일을 주일로 바꾼 적이 없고 우리는 그 정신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실 이 안식일이라는 계명은 십계명에 나오지만 십계명은 도덕법이잖아요. 그러나 나중에 레위기 이십삼 장에 절기법이 나오는데, 절기법은 의식법이에요. 그 절기법의 의식법으로 나오는 안식일법은, 절기법은 폐지됐어요. 주님이 폐지한 거예요. 그래서 절기로서 또는 의식으로서의 안식일은 폐지됐기 때문에 안식일을 굳이 안 지켜도 되는 거예요. 우리는 어떤 날을 소중히 여기든 간에 그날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고 그날 하나님을 기억하고 하나님을 감사할 수 있다고 한다면 그게 좋은 거예요. 그런데 이 갈라디아 성도들은 천하고 약한 초등학문으로 다시 돌아와서 안식일을 지켜서 의롭게 되려고 어떤 의식을 지켜가지고 어떤 의식을, 그게 아니라고요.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로 의로워진 것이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우리는 행복해지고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저주를 떠나기 때문에 오직 예수 그리스도만을 붙잡고 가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거룩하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날의 안식교인들이 안식일을 지켜야 된다는